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오늘은 오리진머터리얼스 사 분기 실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연간 실적부터 볼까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해서 그 전에는 비용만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이십구 밀리언 달러의 매출이익률은 십팔 퍼센트, EBITDA 이익률은 마이너스 백사십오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이제 생산을 시작하고 있는 단계라 이천이십이 년보다 적자폭이 더 커진 것으로 보입니다. 비용을 보면 해를 거듭할수록 증가하고 있고요. 그중 마케팅비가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신제품을 홍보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분기로 보면 이번 사 분기 매출은 십삼 점 일 밀리언 달러고 삼 분기보다 팔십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매출이익률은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로 EBITDA 이익률은 마이너스 백삼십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팔십사 퍼센트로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매출액 증가 속도도 좋아 보이고 매출이익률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비용을 보면 마케팅비와 연구개발비 모두 늘고 있지만 매출액 대비 비중을 보면 연구개발비는 비중이 줄고 있고 마케팅비는 백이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어서 현재는 마케팅에 힘을 더 쓰고 있다는 걸 다시 알 수 있습니다. 인베스팅닷컴 기준으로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시장 예측을 넘었습니다. 그럼에도 주가가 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매출액의 대부분은 petcap과 마개 사업이라고 하고요. 성능, 수명 등에서 기존 제품들보다 더 좋다고 합니다. 근데 아직 상용화는 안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이쪽 시장이 육십오 빌리언 달러 규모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원재료로 옥수수 전분을 사용하고 있는데 몇 달 안에 목재를 도입한다고 합니다. 목재로 할 경우 매출이익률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재무 상태를 보면 자본은 큰 변화는 없고 부채가 줄어서 부채 비율이 구 퍼센트까지 줄어듭니다. 현금도 늘었네요. 유동성을 보면 유동자산과 유동부채가 모두 줄었는데 유동 비율은 천사백오십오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부채 비율과 유동성을 보면 지금은 큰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출이 늘어나는 와중에 재고도 조금씩 쌓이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영업현금은 유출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분기로 봐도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영업현금 유출이 급격히 증가하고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 감소 추세였다가 이번 사 분기에 커졌습니다. 그리고 아까 적자인데도 자본이 큰 변화가 없고 현금이 늘었는데 이 부분은 오리진 머터리얼스가 증권을 팔아서 자금을 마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금 흐름표에서 빨간색 선인 투자 현금이 유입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예상 매출은 이십오에서 삼십오 밀리언 달러로 이천이십삼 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줄어들 수 있는 건데요. 사 분기에 십삼 밀리언 달러를 했는데 말이죠. 컨퍼런스 콜에서 나온 내용을 여러 번 읽으면서 이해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맞다고 확실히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혹시 틀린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처음 시작은 오리진투 공장이 인플레이션으로 비용이 크게 증가해서 완공 시기가 늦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주가가 육십육 퍼센트가 하락한 적이 있었죠. 삼 분기 때는 공장 건설을 위해 자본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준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 분기에 오리진 측에서 한 말이 다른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건설 자금의 일부를 지원받고 여기에 서로 협력해서 바이오매스 전환 기술을 확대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실패 리스크와 비용을 줄일 것을 기대하고 있다고 했어요. 이 말의 의미는 오리진 머터리얼스가 양산을 하기엔 오리진투 공장 완공도 지연되었으니 오리진 기술이 들어간 설비를 다른 파트너 공장에서 운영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컨퍼런스 콜에서 지금 한 시간에 수천 개의 캡과 마개를 만들 수 있는 양산 규모의 설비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설비들을 돌릴 양산 공장을 오리진은 가지고 있지 않죠? 그래서 관련 기술과 설비를 이미 인프라가 구축된 파트너 쪽에서 돌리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오리진원에서 나온 수익과 함께 다른 파트너 쪽에서 요청한 샘플 생산 이런 게 매출에 잡힌 것 같고, 이천이십사 년은 고객과 조달부터 개발 등 많은 것을 협상을 하면서 매출이 잠시 줄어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리진 머터리얼스의 실적 발표 자료를 보면 단기로는 자체 자금으로 운영하고 낮은 자본 지출로 수익을 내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리진의 기술과 설비를 다른 곳에서 적용하게 되면 인프라 구축이나 공장 운영 비용 등이 많이 절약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수익은 이천이십오 년에 날 것 같고요. 그리고 난 다음 전략은 이 기술과 설비를 확장해서 파트너의 지원을 받아 이 공장, 그리고 이후 공장을 지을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느낀 게 지금 테슬라를 제외한 전기차 기업들이 자체 공장에서 양산을 하면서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니 원가 절감이 잘 안되는 상황이고, 바이오플라스틱 피에이치엘을 생산하는 데니머 사이언티픽도 공장을 지어놓고 수요가 없어서 비용만 계속 나갔는데 오리진 머터리얼스가 전략을 잘 짠 게 아닌가 싶네요. 우선 캡, 마개라는 작은 제품인 것도 그렇고 기술력이 좋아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에 가능한 전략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리하면 오리진 머터리얼스는 추가 공장을 지어봤자 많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다른 방향으로 전략을 바꿉니다. 추가 자금 조달을 받지 않으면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 파트너들의 공장에 직접 찾아가게 되는 거죠. 물론 오리진원에서도 생산을 하겠지만요. 오늘 주가도 처음에 십오 퍼센트가 하락했다가 끌어올려서 오 퍼센트 하락으로 만든 상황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가이던스가 이천이십삼 년 매출보다 엄청 크지 않다는 점 등이 실망감을 줘서 크게 내렸으나 그 내막을 보니 아주 나쁜 상황은 아니구나 생각을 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올해는 실적보다는 어떤 파트너와 계약을 맺는지, 계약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파트너사에서 양산을 한다 이런 소식들로 주가가 움직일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전략이 잘 먹혀들지 궁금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가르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